오케이. 좋았어. 공연 재밌게 봤어요? 네. 대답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네.
찍을 때 찍더라도.
아무도 안 따라 부를 거죠? 진짜요?
아, 안돼 안돼, 따라 불러줘.
아, 안, 따- 안 따라 불러도 돼요. 어차피 이따가 다시 따라 부르면 되니까 이쁘게 대신 이쁘게 찍고 그 후보정 철저하게 잘 부탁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열심히 뛰, 뛰는 동안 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이거 뭘 빕니다. 건투를 빕니다.
찍는 동안 그럼 안 내려갑니다.
지금 저분 핸, 핸드 그립톡에 지금 정확하게 내 얼굴이 보여요.
핸드크림이요?
그립톡이라고 했잖아.
아, 그립톡.
Let's go. Let's go.
음, 예. 어둡던 세상에 빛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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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혼을 불태우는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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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모든 순간에 난 진심이야. 있는 그대로 날 받아들여. 더는 버틸 수가 없을 거야. Alright 널 위한 한 줄기 빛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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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춤을 추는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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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걸음 더 가까이 와봐. 내가 갈게. 따뜻한 순간에 몸을 맡겨 너를 자유롭게 해줄 거야. Alright 어둡던 세상에 빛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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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혼을 불태우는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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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다같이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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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안 해주네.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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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보자. 세상의 끝은 다른 세상의 시작. 여기 우리가 함께 나누던 시간 가슴에 묻고 가보자. 세상을 향해 가보자. 두 손 꼭 잡고 가보자. 누가 뭐래도 멈추지 말고 달려가보자. 가보자. 저 멀리 네가 원한 곳으로 가보자. 저 멀리 네가 원한 곳으로 가보자. 저 멀리 우리 함께 가보자. 오수야 가자. 오수야 가자. 보여줘.
신은 죽었어.
신은 죽었어. 신은 죽었어.
바로 내 손에 신은 죽었어.
신은 죽었어. 신은 죽었어.
바로 내 손에 정해진 운명을 피하려면 그래 가있어.
신은 죽었어. 신은 죽었어. 신은 죽었어.
바로 배송해 신은 죽었어.
신은 죽었어. 신은 죽었어.
바로 배송해 정해진 운명을 기다렸다.
그대가 있어. 반갑습니다. 오늘도 최고의 클럽 드바이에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드바이를 가장 강력하게 만들어준 밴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밴드 소개! 가자! 기타! Let's go! 키보드! 킥킥킥킥 키보드! 킥킥킥킥 킥! 배가 아플 때 베이스! 베이스! 그리 들어버려 드럼! 드럼!
그대를 찾아 여기에 왔어.
자자! 왔어!
꿈에서 나에게 물었잖아.
아직도 바위를 올리고 있니? 지은 죄 벌을 받겠다고.
아무도 나를 모르는 그곳 미지의 세계로 가고 싶어.
그래서 바위를 올리고 있니? 너를 봐 계속 제자리야. 오르지 못할 산 너머 뭐가 있을까? 새로운 걸 찾고 싶다면 바위를 아래로 굴려봐. Let's go! 오르지 못할 산 너머 뭐가 있을까? 새로운 걸 찾고 싶다면 바위를 아래로 굴려봐.
Let's go!
바위를 올리며 걸어가 그 어딘가 닿길 바라면서 더 높은 곳으로 걷고 또 걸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면서
힘겨운 세상이 불안한 내일이
그대를 계속 걷게 해도 넌 가진 두 발로 바위에 올라서 매부를 깨버려. 우리의 세상은 언젠가 꿈들이 환하게 반짝일 거야. 그 별을 손에 쥘 거야. 아무가 힘쓸 필요 없어. 바위를 아래로 굴려봐. Let's go 그거라. 광야에 가려 낮과 밤이 무너져 모든 시간이 멈춰. 그 길 위에 아침에도 거센 폭우가 내려 지난 흔적을 다시 절벽 아래로 굴러 다시 바닥을 치라도 아직도 바위에 달려 걸어가
부러진 내 앞을 바라면서
더 높은 곳으로 더 또 걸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면서 한간 힘쓸 필요 없어.
모르면서
힘을 가자! 자, 여러분들 엉덩이가 들썩하시죠? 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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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썩. 박수 박수 박박박박 박수 박박박박 박수. 내 이름은 두보나 여러분들 박수. 네. 네. 심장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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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뛰어. 네. 머리 머리가 흔들어져. 울려 울려 머리가 울려. 더 빨리 뛸 거야. 뒤꿈치가 가져도 내가 왜 멈춰야 해? 네. 리듬에 맞춰
맞춰 맞춰 리듬에 맞춰.
네. 두 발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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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발 달려. 더 멀리 갈 거야. 붙잡으려 하지 마. 내가 왜 멈춰야 해? 일, 이, 삼, 사, 오. 내게 상처와 고통 그건 엑셀레이터. 내게 비난과 절망 그건 에너자이저. 난 달려
난 달려
난 달려
난 달려.
오, 내게 상처와 고통 그건 엑셀레이터. 내게 비난과 절망 그건 에너자이저. 난 달려 난 달려 난 달려 난 달려. 해 거기 거기 누가 날 막지 못할 거야. 거기 내가 할 말 똑똑히 들어.
거기
절대 넌 날 멈춰 세울 수 없을 거야.
절대
반항은 나의 힘. 절대 넌 내 심장을 조종할 수 없어. 반항은 나의 힘. 거기 누가 날 막아주나. 그래 한번 막아봐. 끝장을 내봐. 절대 넌 날 멈춰 세울 수 없어. 내 심장을 조종할 수 없어. 넌 날 멈춰 세울 수 없어. 내 심장을 조종할 수 없어. 난 달려 난 달려. 난 달려. 어, 내게 상처와 고통 그건 엑셀레이터. 내게 비난과 절망 그건 에너자이저. 난 달려 난 달려 난 달려. 이중 솔로. One, two, three, let's go. 어, 내게 상처와 고통 그건 엑셀레이터. 내게 비난과 절망 그건 에너자이저. 난 달려 난 달려 난 달려 난 달려 난 달려. 뱀 뱀 이지.
빨리 내려가요.
이지.